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대부분의 남성은 평생 단 두세 가지 체위만 반복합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 어떤 체위도 여성의 실제 쾌감 포인트에는 제대로 닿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말을 듣는 순간 마음 한구석이 뜨끔하셨다면 정확합니다. 평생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여성은 단 한 번도 진짜 포인트를 느껴보지 못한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여성들은 절대 말하지 않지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자들은 왜 매번 똑같이 할까? 왜 딱 거기만 피해서 움직일까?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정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남성들은 본능적으로 직선적인 움직임을 하고 여성 생식관의 쾌감 회로는 곡선, 각도, 전방벽 자극에 반응합니다. 서로 완전히 다른 언어를 쓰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 여성이 가장 강렬한 전율을 느끼는 지점은 남성들이 평생 단 한 번도 건드려보지 못한 특정 각도에 숨어 있습니다. 이 각도만 정확히 맞으면 삽입 깊이가 조금 얕아도 속도가 느려도 여성은 순간적으로 온몸이 굳고 숨이 빨라지며 허리가 저절로 끌어당겨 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내용은 절대 인터넷 검색으로 나오는 수위 낮은 정보가 아닙니다. 30년 동안 수천 명의 여성과 상담하며 단 한 군데만 정확히 맞으면 여성이 왜 바로 반응하는지를 의학적으로 확인한 그 지점, 지금부터 소개할 자세는 평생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여성의 전방벽 회로를 여는 비밀 각도입니다. 여러분이 이 각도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시면 여성은 절대 여러분을 잊지 못합니다. 오늘 그 문을 여세요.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30년 경력의 여성 산부인과 전문의 이진영입니다. 수천 명의 여성에게서 직접 들었습니다. 남편에게 말하지 못했던 진짜 속마음, 왜 어떤 관계는 첫 순간부터 빠져들고 왜 어떤 관계는 아무리 노력해도 감흥이 없었는지. 여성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노력하지 않는 게 아니라 여기가 어딘지 모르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여기, 남성들이 평생 단 한 번도 제대로 건드려 본 적 없는 여성 생식관의 전방벽 깊은 각도, 즉 여성만 알고 있는 안쪽 회로입니다. 남성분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냥 깊이 들어가면 좋겠지. 빠르게 움직이면 반응이 나오겠지. 그런데 의학적으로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여성의 생식관 내부는 일자형관이 아니라 앞, 뒤, 좌, 우가 전부 역할이 다른 구조입니다. 특히 배 쪽을 향해 있는 전방벽은 다른 부위와 비교도 안 되게 민감합니다. 이 부위에는 신경밀집존, 혈류가 모이는 포인트, 그리고 여성만 느낄 수 있는 딥 존이 함께 자리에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남성이 위에서 아래로 직선형으로 들어가는 대부분의 체위는 이 전방벽을 비켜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즉, 열심히 했어도 구조적으로 닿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있습니다. 뭔가 아까운데 딱 거기만 안 닿는다. 이 말을 30년 동안 수천 개의 상담에서 저는 똑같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깨는 남자들, 즉 여성이 첫 순간부터 빠져드는 남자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죠. 그 남자들은 우연이든 의도든 전방벽을 향한 특정 각도를 정확히 쓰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닙니다. 왜 그 각도에서 여성이 폭발적으로 반응하는가? 라는 의학적 원리를 정확히 아는 것. 전방벽은 자극을 받으면 여성 생식관 전체의 혈류가 순식간에 열립니다. 심부신경들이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여성은 자신도 설명할 수 없는 온몸의 전율, 밀착 본능, 숨가빠짐을 느끼게 됩니다. 남성분들이 평생 고민했던 것, 왜 반응이 없지? 왜 갑자기 식지? 그 답이 바로 이 구조적인 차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비밀 체위는 이 전방벽, 딥 존을 각도로 정확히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힘도 필요 없고 속도도 필요 없습니다. 각도 하나만 맞으면 여성의 몸은 스스로 여러분에게 끌려옵니다. 자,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성이 첫 순간부터 빠져드는 그 각도, 그걸 구현하는 구체적인 자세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여성 생식관의 구조를 이해하면 왜 대부분의 관계가 아까운 1cm를 놓치는지 정확히 보이실 겁니다. 전방벽은 분명 가장 민감한 부위인데 일반적인 위, 아래 중심 체위들은 구조적으로 이곳을 스치지도 못합니다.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각도라는 근본이 달랐던 거죠. 그래서 저는 30년 동안 수많은 부부를 상담하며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직선으로는 절대 닿지 않는다면 곡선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리고 가장 안정적으로 가장 적은 힘으로 전방벽을 정확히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측면 앵글 자세, 일명 나선형 곡선 자극 방식입니다. 남성분들은 여기에서 대부분 깜짝 놀랍니다. 옆으로 눕는 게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드나요? 결론은 네, 상상 이상입니다. 여성이 옆으로 눕고 윗다리를 가볍게 접는 순간 골반이 자연스럽게 열리며 남성의 진입 각도가 수평, 사선, 곡선으로 바뀝니다. 바로 이 각도의 변화가 전방벽 깊숙한 회로를 스치듯 자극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이 자세의 진짜 힘은 강한 자극이 아니라 부드럽게 휘어들어가는 곡선 움직임에 있습니다. 이 곡선은 전방벽을 정면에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감싸듯 스치기 때문에 여성은 자신도 모르게 몸을 더 가까이 붙이고 허리를 살짝 당기려는 반응을 보입니다. 이건 억지로 만드는 반응이 아니라 여성의 신경회로가 스스로 켜졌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나선형 각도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만들고 어떤 리듬으로 유지해야 하는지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방벽이 왜 자극되기 어려운지 이해하셨다면 그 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는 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천 명의 상담을 통해 정리한 측면 앵글 자세의 3단계 실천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여성이 옆으로 살짝 몸을 기울이는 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윗다리가 앞으로 살짝 넘어오면 골반이 자연스럽게 열리면서 평소에는 숨겨져 있던 전방벽의 각도가 드러납니다. 남성분들이 절대 서둘러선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때 생겨요. 깊게 들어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겉에서 살짝 스치듯 다가가며 여성의 몸이 준비됐다는 신호를 스스로 만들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여성의 호흡이 아주 조금 길어지거나 허리가 툭 하고 힘이 빠지면 그게 천문이 열렸다는 신호입니다. 2단계는 직선이 아니라 곡선으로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이 구간에서 직선으로 밀어버리는 실수를 합니다. 남성은 평생 직선형 움직임에 익숙하지만 여성의 전방벽은 이 직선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옆에서 들어오는 부드러운 곡선만이 반응을 일으킵니다. 허리를 크게 흔들 필요도 없고 힘을 쓰려 할 필요도 없습니다. 밀착을 유지한 상태에서 허리만 아주 작게 원을 그리듯 움직이면 나선처럼 부드럽게 안쪽을 스치게 됩니다. 이 곡선이 제대로 들어가는 순간 여성의 허벅지가 살짝 조여오거나 허리가 남성 쪽으로 천천히 기울어옵니다. 이건 노력해서 만드는 반응이 아니라 몸이 저절로 끌리는 신경적 반응입니다. 3단계는 리드가 아니라 호흡을 맞추는 순간을 잡는 것입니다. 여성의 몸이 반응을 보이면 많은 남성분들이 그때 속도를 올리지만 사실 그 시점엔 멈춤이 훨씬 더 강합니다. 여성은 자극이 아니라 내 리듬을 읽고 있다는 감각에 깊게 열립니다. 호흡이 빨라지면 속도를 맞추고 허리를 당겨오면 그 부근에서 리듬을 유지해주고 손끝이 움직이면 잠시 멈춰 흐름을 잡아주는 것. 바로 그 공명이 여성의 반응을 폭발적으로 키웁니다. 이 순간이 오면 여성은 단순한 만족을 넘어 이 사람은 나를 안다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 세 단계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면 전방벽은 처음으로 제대로 자극되기 시작하고 여성의 반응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깊이로 올라옵니다. 이 세 단계가 부드럽게 맞물리면 전방벽은 평생 닿지 않던 방식으로 자극되기 시작하고 여성의 몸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깊이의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부터 부부의 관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저는 30년 동안 수천 명의 상담에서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몸의 변화가 감정의 변화를 만들고 그 감정의 변화가 관계 전체를 다시 움직이는 장면을 말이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사례는 이 흐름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터지는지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65세 김은정 씨 부부입니다. 수십 년 동안 반복된 패턴 때문에 관계는 물론 대화까지 끊긴 상태였죠. 그런데 남편이 측면 앵글의 흐름을 처음 제대로 만들었을 때 김은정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날 뭔가가 제 안쪽에서 딱 하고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남편이 제 몸을 드디어 이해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남편도 그날 이후 달라졌다는 겁니다. 무뚝뚝하던 사람이 먼저 말을 걸고 오래 묵었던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전처럼 다시 따뜻해졌어요. 그날 이후 그녀는 먼저 대화를 꺼내고 남편의 손을 익숙하게 다시 잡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열리니 마음이 먼저 풀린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71세 이영순 씨입니다. 오랜 세월 의무감처럼 이어지던 관계 속에서 자신도 이제는 반응 자체가 없는 사람이라고 믿고 있던 분이었죠. 하지만 측면 앵글에서 전방벽이 스치던 첫 순간 그녀는 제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아직 이런 감각이 남아있다는 걸 몰랐어요. 남편이 제 안의 문을 다시 열어준 것 같았어요. 이후로 남편도 그저 의무처럼 굳어있던 사람이 아니라 저를 다시 여자로 바라보는 눈빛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떤 변화가 왔을까요? 표정이 밝아지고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남편과의 대화는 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길어졌습니다. 남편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30년 만에 아내가 다시 웃습니다. 두 사례가 보여주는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여성이 먼저 열리는 순간 관계는 나이를 넘어 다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열림의 출발점이 바로 전방벽 각도를 깨우는 측면 앵글의 곡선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모든 과정은 결국 한 지점으로 모입니다. 여성을 깊이 흔드는 각도, 그 각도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곡선, 그리고 두 사람의 숨이 맞아떨어지는 공명. 이 세 가지가 한순간에 맞아떨어질 때 여성의 몸은 마치 오래 잠들었던 회로가 다시 켜지듯 안쪽에서부터 스르륵 하고 깨어납니다. 그 변화가 느껴지는 순간 남성에게도 잊고 있던 뜨거운 감정이 되살아나죠. 많은 분들이 그동안 기술을 고민했지만 제가 30년 동안 상담하며 확신한 건 하나입니다. 여성을 움직이는 건 힘이 아니라 이해의 방향이라는 사실. 전방벽의 각도를 정확히 찾는 순간 여성의 몸은 남성을 밀어내지 않고 반대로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 감각은 절대 흉내로 만들 수 없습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열리고 있다는 여성만의 깊은 확신이 생겨야 가능한 반응이죠. 그리고 이건 단순한 밤의 기술이 아닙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빚어내는 시작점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열정이 식은 것 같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식은 게 아니라 닫혀 있었던 것입니다. 각도가 맞는 순간 그동안 굳어있던 감정들이 차갑게 굳은 얼음이 녹아내리듯 풀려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흐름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여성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여는 열쇠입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지만 아는 사람만이 그 깊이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깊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하게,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각도와 곡선, 그 공명의 순간을 직접 느껴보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이 마음만 먹으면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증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다음 이야기를 더 깊고 더 짜릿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우리의 다음 여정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노년이 지혜롭고 뜨겁게 빛나도록 지혜로운 노후살롱이 함께하겠습니다.